예. 이 어제 추미애 장관이 한명숙 전 총리 재심과 관련해서 윤석열 총장을 압박했다는 소식 저희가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오늘 민주당의 설훈 의원이 윤석열 총장의 사퇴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사퇴 문제가 공개적으로 제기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 추미애 장관과 각을 좀 세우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나라면은 난 그만두겠어요.
왜 그만을?
아니, 지금 하루 이틀도 아니고 벌써 지금 장관하고 각을 세운 지가 얼마나 오래됐어요. 그런 상태에서 행정이 제대로 돌아오겠느냐고.
총장의 임기는 2년인데 1년도 안 된 상황에서.
임기 상황을 떠나서 이런 상황이 일어난다면은 적어도 책임 있는 자세를 갖춘 사람이라면 그만두고 나는 나라면 물러가겠어요. 나라면 물러가겠다고.
글쎄요, 이현종 의원님. 네. 내가 윤석열이면 벌써 그만뒀다. 지금 화면 다 같이 보셨는데 뭔가 작심한 듯 공개적으로 목소리에 힘을 줬습니다.
설훈 의원은 윤석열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두는 게 아니죠. 자, 근데 지금 윤석열 총장이 임기가 내년 7월이에요.
예.
검찰총장은 이제 임기가 2년으로 이제 보장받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만둬야 된다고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자, 윤석열 총장이 뭔가 큰 잘못을 했습니까? 지금 이번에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이제 이 감찰 문제, 즉 당시의 수사팀에 대한 감찰 문제를 놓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면 여당에서 계속 사퇴하라, 사퇴하라 문제 일으키니까 장관하고 문제 일으키면 사퇴해야 됩니까?
네.
다 총장들이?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윤 총장이 뭔가 업무를 정말 잘못하고 뭔가 문제가 있다라면 그럼 사퇴해야겠죠. 근데 지금 윤 총장이 뭘 잘못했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이야기가 없지 않습니까? 여당에 잘못 보이니까 지금 뭐 장관하고 안 맞으니까 그럼 장관 이야기가 맞습니까? 자, 단적인 예를 들어보죠. 지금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지금 감찰 문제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한명숙 전 총리 대법원에서 확정된 사람입니다. 형이. 자, 근데 지금 일부 같이 옛날에 한만호 씨하고 수감됐던 사람들이 그 사람 나중에 보니까 뭔가 위증을 강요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 지금 20년 수감돼서 20년째 지금 수감돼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 사람이 몇 마디 했다라고 해서 감찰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검사의 감찰은요, 검사의 감찰은 시효가 공소시효 5년입니다. 이미 지났습니다.
예.
2011년 사건이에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총장은 그 서울지검 인권부에다가 맡긴 겁니다. 자, 그걸 감찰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공소시효가 지나서 감찰도 할 수 없는 걸 감찰로 맡긴 그 장관이 잘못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은 인권부에 해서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윤석열 총장이 잘못입니까? 저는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 지금의 그 문제는 추미애 법무장관이 잘못된 지시를 한 겁니다. 잘못은 저는 추 장관에게 있다고 봅니다.
구자홍 차장.
네.
오늘 뭐 민주당에서는 개인적인 의견이다, 당 차원에서 논의된 건 아니다라고 하지만 좀 조금 더 곱씹어보면 한명숙 전 총리 재심건만 갖고 이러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까지 여러 것들의 미운털이 박혀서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까?
네. 네.
그럼?
그렇습니다. 일단 이 윤석열 총장과 추미애 장관 이전에는 조국 장관에 대한 어떤 수사를 진두지휘한 게 윤석열 총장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 감찰과 관련해서 장관과 이게 갈등을 빚고 있고, 그러니까 이 여권 입장에서 볼 때는 윤 총장이 어떻게 보면 어떤 행동 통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어떤 분란을 일으키는 한 주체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정권과 그 결이 좀 다른 사람이라면 스스로 거취를 정리해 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애둘러서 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런 측면을 이제 내가 그런 윤석열 총장 위치라면 그만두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것은 사실상 좀 그 사퇴를 간접적으로 좀 압박하기 위한 얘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회자가 된 것 자체가 윤 총장에게는 상당히 좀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지 않겠습니까?
예. 어제도 사실 추미애 장관은 윤 총장에 대한 비판을 넘어서 사실 조치까지 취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미 가 있는 사건을 재배당 형식으로 취해서 인권감독관으로 내려보내는 과정 중에 상당히 편법과 무리가 있었다라는 것은 확인되고 있어서 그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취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최 교수님, 집권 여당의 최고위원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대놓고 나 같으면 사퇴했다라고 말하는 건 검찰개혁의 시동을 본격적으로 걸겠다. 그리고 어제 추미애 장관과도 뭐 여러 가지 뭐 검찰에 길들여졌냐라는 얘기 있었지만 여당에서 그런 목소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건 사실 현 정부나 또는 뭐 현 지금 여당에서 추진하는 정책이잖아요. 그게 뭐 하루 이틀 된 것도 아니고 아주 오래된 겁니다.
예.
그런데 굳이 긁어 부스럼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윤 총장에 대한 거취를 괜히 얘기해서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검찰 개혁이 마치 윤 총장에 대한 거취 문제와 연관된 것처럼 비춰지는 순간 이거는 야당이 반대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할 수 있어요. 검찰 개혁은 검찰 개혁대로 가는 겁니다. 그거는 윤 총장의 거취와 관계없이 윤 총장이 잘못한 일이 있으면 거기에서 뭐 어떤 뭐 결과를 나올 것이고 지금 당장 검찰개혁과 윤 총장을 연결시키는 순간 이거는 다시 정쟁이 돼버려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검찰개혁에 찬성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지만 검찰개혁은 검찰개혁 나름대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윤 총장은 윤 총장 나름대로 가는 것이고요. 특별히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걸 비판할 수는 있겠지만 거취를 자꾸 거론하는 순간 여당이 추진하는 검찰개혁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분리시켜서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윤 총장의 임기는요, 많이 남았습니다. 내년 7월까지입니다. 여당에서는 사퇴 압박을 넘어서 앞으로 있을 공수처 1순위라고까지 주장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검찰이 우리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앞장서서 가장 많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의 개혁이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조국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환상적인 조합에 의한 검찰개혁을 희망했습니다. 꿈같은 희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호영 변호사님, 분명히 임기는 내년 7월까지 때문에 지금까지 현재로선 윤 총장이 잘 버티고 갈 테고, 그럼 뭐 계속해서 여당은 압박할 테고 이 공방만 지속되는 겁니까?
네, 뭐 그럴 것으로 보이고 지금 뭐 윤 총장이 스스로 사퇴하지 않는데 뭐 해임시키거나 그럴 순 없거든요. 뭐 이제 임기가 이렇게 보장되어 있는 그런 게 뭐 명백하기 때문에 윤 총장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사퇴 압박이나 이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윤 총장은 버틸 수 있는 것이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버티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게 다만 최근에 지금 뭐 이런 뭐 한명숙 전 총리 사건과 관련된 이런 감찰부에서 이 진정을 조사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인권 감독관실에서 조사할 것인가, 이러한 문제들, 그런 것에 대해서 저는 조금 그 윤 총장과는 결을 달리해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아까 이현종 위원께서 설명하셨지만 이게 단순히 징계 문제는 아니거든요. 징계 시효는 5년으로 끝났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의혹이라는 것은 한 전 총리에 대한 어떤 위증, 모해 위증 교사를 검찰 수사관과 검사들이 했다라는 그런 의혹이어서 이것은 단순히 징계 문제가 아니다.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강요죄가 될 수도 있고 모해위증 교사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건 오히려 감찰부에서 조사를 하는 것이 맞다라는 어떤 그런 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주장도 일리는 있다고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이 대립한다고 해서 검찰총장 보고 물러나라, 이런 거는 전 설득력 없다고 봅니다. 이건 왜냐하면은 장기적으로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알겠습니다. 공개적으로 처음 오늘 여당의 최고위원 입에서 나온 윤석열 총장 사퇴 얘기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와 봤는데요. 관련해서 시청자의 목소리, 댓글들 하나씩 만나보겠습니다. 음주운전 전과자가 할 소리는 아니다라는 얘기 첫 번째 댓글이고요. 두 번째 볼까요? 잘 운영하던 한미 워킹그룹인데 김여정 한마디에 손보면 그게 나라냐? 예. 왜 뭐 때문에 우리 민족 문제를 따박따박 미국 재가를 받아야 하는데 각기 다른 댓글들이 좀 두 번째, 세 번째 있었습니다. 예. 만일 또 개머리 해안에서 연평도를 포격하면 즉각 폭격기 뛰어서 원점 타격해라. 마지막 보겠습니다. 북한이 도발해서 전쟁이 벌어지면 난 바로 군입대한다. 내 인생 바친다. 마지막 댓글 좀 울림이 있네요. 마지막 댓글까지 만나봤습니다.